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제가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 혹시 보셨어요?
네. 어, 어떤 거?
지불원정대 그 추레 선물로 주는 거.
아, 예, 예, 봤어요.
아, 보셨어요?
예, 봤어요.
아, 네, 제가 그래서 지금 요즘에 업체들을 좀 많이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네.
동참하실 생각 있으신가 해서 <laughs> 연락드렸거든요.
네, 네.
아, 드디어 지불원정대 두 번째 벨리즈 선물을 주러 가려고 합니다. 어, 우선 압구정 로데오 쪽에 스태프분 한 분이 신청을 하셨는데, 안 그래도 이번에 벨리즈 매직기 같은 경우에는 스태프분한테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한 분은 압구정 로데오 쪽에 있는 가까운 데 계신 스태프분한테 선물 전해드리고, 두 번째 분은 오늘 이번에 매직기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분은 조금 멀리 떠나오려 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데는 자전거 타고 갔다 오고, 어, 저기 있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한준, 한준아님 아니십니까? 선물 드리러 왔는데 한, 한 십 분 정도만 혹시 얘기를 할 수, 아, 괜찮을까요?
아, 어, 네네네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어디로 갈까요?
어, 어, 어디서, 어디서?
아무 데서나.
아, 진짜 이렇게 아무 말도 없이 오시는 거군요.
아, 네. 영업 중이라 제가 방해될까봐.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방해되는 거 아니죠?
아, 괜찮, 아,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이게 리액션을 크게 해야 되는데 손님들이 계셔갖고 저희가 시끄럽게 떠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항상 영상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실제로 뵙게 돼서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네.
열심히 하세요.
아, 네, 열심히 해야죠.
네. 지금 몇 년 차?
저 지금 이제 일 년 구 개월 정도? 매직 시술이 엄청 많아가지고, 매직기가 꼭 필요했는데, 선생님들 거 쓰고 이랬어가지고, 아, 너무 행복해요, 지금.
음, 네. 열심히 하셔서 훌륭한 디자이너 되시길 바랍니다.
아, 네네네. 이런 거 사기 되게 부담스러운데, 네네네.
월급에서 쪼개야 되는 거라서. 다음에 기회 되면 밥, 밥 먹으러 한번 와요.
아, 진짜 식당 가서도 볼 수, 요사님 볼 수, 뵐 수 있는 건가요?
어, 제가 일이 없으면은, 네.
아, 네. 밥 먹으러 갈게요.
자, 여기 스태프분한테 힘을 실어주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영업 중이니까 잠깐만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이제 가시, 가시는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앞에서 사진이라도 한 장 같이 찍어볼게요.
어, 그럴까요? 네. 어, 가까우니까 좋네. 아, 이 로데오, 압구정 로데오에 대한 추억이 좀 있는데, 아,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좀 많은 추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미용하기 전에 이 압구정 로데오 쪽에서 실내 포장마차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조금 늦은 나이에 미용을 처음 시작했던 동네가 바로 이 압구정 로데오기도 하고 이십 대 초반의 추억이 좀 깃든 그런 동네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다 이쪽에서 약간 추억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언제부턴가 살짝 상권이 죽고 신사동 쪽으로 많이 몰려갔죠. 다시 압구정이나 청담 쪽으로 사람들이 몰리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요즘에. 지금도 보면은 사람이 꽤 많아요. 지금 두 번째 당첨자분한테 선물 드리러 가는 길인데, 두 번째 분은 평택, 네, 평택에 계신 일 인 살롱 미용실 원장님. 다음에 더 멀리까지도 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시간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샵을 오픈한 지, 재오픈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돼갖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아갖고 제가 시간을 길게 빼기가 좀 힘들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다음 지불원정대 협찬품이 또 결정이 되었죠. 이번에 밀본 에프오엠오 에스에스 열두 개 한 박스, 이거 받고 싶으신 분들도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 여러 업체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베르스파 샴푸대도 지원을 해주기로 했고요. 그리고 뷰츠에서도, 그리고 워맥스에서도 이제 앞으로 정말 고가의 협찬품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두 다 구독자님들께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불원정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안 됐다, 그럼 다음 품목에 또 신청하셔도 돼요. 전혀 상관없으니까 그런 거 부담 없이 계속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사연 같은 것도 굉장히 거창할 필요가 없거든요. 정말 가볍고 그런 사연들도 상관없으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주시고, 앞으로 계속해서 더 많은 미용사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갖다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도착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문이 안 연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어, 휴무일 월요일이라고 했는데? 어허, 뭐야, 뭐야, 뭐야. 어, 왜 문 안 열었지? 휴무일 월요일. 어? 아, 시간이 오늘밖에 안 되는데? 어, 전화번호도 없어. 아, 한 시간 기다렸나? 네, 안 오시네요. 오늘 오픈 안 하시려나 보다. 아, 이거 어떡하지? 지금 빨리 처리해야 될 일이 있어서, 어, 그래서 한 일 처리하는 동안 잠시만 더 기다려보고, 그래도 안 오면, 아, 오늘 꼭 가야 되는데 더 멀리까지 가긴 힘들 것 같고, 어, 샵에 돌아가야 되니까 샵 근처 서울 쪽에서 다시 한번 다른 곳에서 또 들려가야겠네요. 좀 맘먹고 평택까지 온 거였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요. 우선 지금 빨리 처리해야 될 일 먼저 대충 처리해놓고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다섯 시 영상 올라가야 돼서 지금 그거 먼저 정리했고요.
여전히 문을 안 여시네요. 오늘 안 여는 날인가 봐요. 제가 외부로 촬영 나올 수 있는 날이 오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찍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요. 다른 분한테 그럼 가서 우선 촬영을 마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당동으로 가겠습니다. 이분한테 가겠네요. 차가 왜 이렇게 막히냐. 아, 양재. 지금 양재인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갖고 저녁에 오구 데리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가서 최대한 빨리 선물 전해드리고 촬영은 간략하게 하고 마무리해야겠네요. 오늘 하루를 다 썼는데 길에서 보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문 닫으려고 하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건 아닌데.
네.
아니.
안녕하세요. 네.
네.
문 닫으셔도 돼요.
어머, 어머, 어떡해요. 아.
청아 선생님 맞으시죠?
네네, 맞아요. 아, 어떡해. <laughs>
아, 오늘 사연이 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원래 이 선물을 평택에 계신 분한테 갖다 드렸다가 평택에 갔는데 문이 닫아갖고 아, 누구한테 주지 하고 다시 검색하다가 그래 일로 가자 해서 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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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진짜요? 대박, 어떡해요.
<laughs> 이것도 다 선생님 분이신 거예요.
야, 진짜 어떡해, 진짜.
저 이거 그 협찬인 거 아시죠?
네, 알죠, 알죠.
감사해서 드려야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예.
<laughs> 디엠 보니까 유, 유튜브 하신다고.
네. 네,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뭔가요?
<laughs> 디자이너 청하의 맘대로 해요. 라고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이제 제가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어? 축하드립니다. 결혼 선물로.
어, 어떡해요.
<laughs> 네, 거기서도 잘 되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기운 받아가지고 제가 대박 날 것 같아요.
언박싱 좀 할까요?
아, 그럴까요? 한번 볼까요?
이거는 뭐 협찬받은 거긴 하지만 제가 실제로 쓰는 매직기이기도 해요.
저요? 네네네. 아,
벨리즈 감사합니다.
빌리즈.
벨리즈.
벨리지.
네, 벨리즈.
벨리즈. <laughs> 어떡해요, 진짜.
<laughs>
여기 이렇게, 이렇게.
요상한TV 각인까지 해놨습니다.
네. 판매직기 너무 좋아요.
네, 제일 많이 쓰는 사이즈.
판매직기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진짜.
쓰시던 거랑 비교해보시면 그 열도 훨씬 더 빨리 올라가고요.
네. 진짜 가볍네요.
네, 가볍고 대신에 한 가지 주의점이 있어요.
진짜 가볍다. 네.
그 다른 매직기 쓰듯이 판을 너무 꽉 조이면 안 돼요.
네.
어, 생각보다 좀 더 이렇게 가볍게 조여서 그래서 손목에 무리가 좀 덜 가요.
음. 어.
네.
오. 헉, 너무 좋죠, 진짜. 한두 명만 해도 손목이 나갈 것 같은데.
그렇죠.
너무.
나이 먹으면은 하루에 매직 두 명 이상 못 해요.
못하죠, 못하죠. 맨날 여기 뭐하고.
<laughs> 네, 너무 힘들어갖고.
네.
제가 아까 차 대려고 딱 대니까 손님이 딱 나가더라고요. 타이밍이 아 정말 여기 올 타이밍이었나봐요.
네, 올 운명이셨어요, 오늘.
원래는 그냥 오면은 삼십 분이면 올 거리인데 네 시간 동안 해서 왔습니다.
Oh my god.
<laughs>
어떻게 더 값지게 제가 네, 이걸로 영상도 찍고.
네. 지금 구독자 수가
아, 왜 구독자 수가 어, 한 백칠십 명.
어? 그래요? 오래 안 했어요? 아, 엄청 많이 하셨네요?
네, 많이. 근데 했는데 조금 저만 재밌지 않았나.
오.
그래서 되돌아보는 시간.
여러분들, 여러분들 디자이너 청하의 맘대로 해요. 맞죠? 디자이너 청하의 맘대로 해요.
네, 맞아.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하겠습니다.
예! 오! 백칠십일 명!
구독 중. <laughs> 아싸.
<laughs> 네, 벨리즈로 찍은 영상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laughs> 제가 시간이 좀 늦어갖고 오구, 오구를 데리러 가야 돼서 네, 유튜브도 성장하시고 차리게 될 미용실도 더 잘 되고 결혼도 축하드리고 앞으로 행복한 날들만 하시, 있으시길.
그러니까요. 빨리. 네, 빨리. 네, 어머, 너무 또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yo-sang 선생님도 그 매장 오픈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 거기서 대박 나셔가지고.
어, 멘트 하시는 게 유튜브 하시는 분이 많네요. <laughs> 네.
대박 나셔서 함께 정상에서 만나는 걸로. 네.
네, 미용, 미용인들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긴 하지만 선물 줄 때마다 기분 좋아하는 걸 보면은 이 컨텐츠는 꼭 계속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지불원정대에 참여를 하고 싶은 업체분들 계시다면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과 관심 가져주시면 이 컨텐츠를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주는 기쁨, 받는 기쁨, 전달해드리는 기쁨, 삼박자를 고루 갖춘 지불원정대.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